시루야, 왜? 우리가 어디 나가는 거 같아? <laughs> 시루야, 우리 금방 갔다 올 거야. <laughs> 우리 금방 갔다 올 거야, 시루야. 응? 시루 못 데려가. 음, 우리 금방 갔다 올게. 맛있는 개껌 주고 갈게. 집 잘 보고 있어, 얌전하게. 시루 알았어? 안녕. 앉아봐, 앉아봐. 우리 앉아봐. 앉아봐. 응? 리야. 나중에 가기 전에 개껌 주고 갈게. 아니, 아니야. <laughs> 지금 말고. <laughs> 어, 거기 있는 거 알아, 언니도. 알아, 알아, 알아. 언니도 알아. 그거 알아. 줄게. 이리야. 나중에 줄게, 이리야. <laughs> 아이고. 이루야? 알았어. 나가기 전에 줄게. 언니 약속할게, 약속. 약속할게. 알았지? 약속했다, 언니가. <laughs>